저 어제는 고마웠습니다.
에? 아, 어제 그 꼬마구나. 자선병원엔 가봤니?
네, 하지만 다른 분이었어요.
다른 사람이야? 엄마였으면 좋았을걸.
아니요, 저기 그분은 돌아가셨어요. 오늘 아침에.
죽었다고? 그랬구나. 엄마가 아닌 게 다행인 건지 불행인 건지 참.
아, 저기, 우리 아들 때문에 왔는데요.
할머니, 죄송하지만 저기서 기다려주시겠어요? 다 끝나면 처리해 드릴게요.
예, 그래요. 알았어요. 저기서 기다릴게요.
저분은 벌써 다섯 번째 오신 거야. 서른여덟 살 된 아들을 찾아달라는데 그러고 싶어도 여기선 사람을 찾아줄 수가 없어. 여기선 출국하고 입국하는 사람만 확인할 수 있거든.
저희 엄마도 못 찾는 거예요?
이름이 뭐랬지?
안나 로시예요.
아, 그래, 안나 로시. 잠깐만 기다려봐라.
일 년 반 전에 아르헨티나에 오셨어요.
안나 로시, 삼십팔 세, 이탈리아 제노바 출신.
네, 맞아요.
네 말대로 일 년 반 전에 아르헨티나에 오셨구나. 하지만 자료는 여기 나와 있는 게 다야.
그것뿐이에요?
직업소개서에 등록된 명단을 확인해 보거나 좀 더 알아보면 뭔가 더 나오겠지만 지금으로선 이게 전부야.
그렇군요. 제가 일할 만한 곳은 없을까요?
일자리?
엄마는 바이아블랑카에 계실지도 모른대요. 거기 갈 차비를 벌어야 해요.
그렇지만 여기서 소개해 줄 수 있는 일이라는 게 대부분 농장이나 철도 공사처럼 여러 명을 필요로 하는 것밖에 없어서 말이야. 너처럼 어린애가 할 일이 못 돼.
부탁드려요. 돈이 없어요. 도둑 맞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 그건 아는데. 에이, 이거 참. 여긴 그런 일을 하는 곳이 아니야.
그럼 인형극을 하는 페피노 아저씨를 찾아주세요. 메렐레 아저씨도요. 엄마가 계신 곳을 알고 계실 거예요.
아, 알았다. 무슨 얘기인지 다 알아들었어. 하지만 네 부탁을 다 들어준다는 건 불가능하단다. 일단 내일 다시 오렴. 그럼 됐지?
내일이요?
뒤져보면 그중에 한 명은 찾을 수 있겠지. 아, 할머니, 이리 오시죠.
그럼 내일까지 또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잘 곳도 없는데.
그런 거라면 보카로 가보렴. 거긴 아마 널 도와줄 사람이 있을 거야.
보카요? 그럼 일자리도 구할 수 있을까요?
자, 할머니 말씀하세요.
예, 그게 말이에요.
어쨌든 보카로 가봐야겠어. 실례합니다. 어,
응?
저기 저는 어제 제노바에서 왔는데요. 여기 일하러 오신 엄마를 찾고 있어요. 근데 엄마가 계신 곳을 잘 몰라요. 돈도 다 도둑 맞았고. 그래서 일을 하고 싶은데 이민국에서 여기로 가보라고 했어요.
응. 여보, 이리 와봐요. 이상한 애가 왔어요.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도무지 알아듣지 못하겠어요.
이탈리아에서 왔니?
네, 보카에는 제노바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요.
그럼 다른 곳으로 가봐라. 여긴 이탈리아 사람은 없어.
예?
밖에 간판 못 봤니? 여긴 스페인 요리 전문 식당이야. 우린 이민국에 아는 사람도 없고 그만 여기서 나가라.
어, 하? 이 식당인가? 이탈리아 식당은 맞는 것 같은데.
에, 그렇다니까.
<laughs> 그래, 맞는 말이야.
에?
와, 특이한 녀석일세. 하얀 원숭이잖아. 어, 어.
<laughs> 잘 됐구먼. 걔한테 그 하얀 원숭이를 사서 제노바의 기념 선물로 가져가자고. 거기선 흔히 볼 수 없는 원숭이일 테니까.
저기 제노바 분들이세요?
<laughs> 아, 그래. 우리 모두 제노바가 고향이란다. <laughs>
무슨 일이냐, 꼬마야?
저는 제노바에서 어제 도착했는데요.
어제? 어제 제노바 배가 들어왔던가?
어, 아니요. 브라질에서 나폴리 이민선으로 갈아탄 거예요.
뭐? 그럼 오다가 폭풍을 만났다는 거냐?
네, 맞아요.
이거 기막힌 우연인데. 난 그 배수리가 끝나면 타고 갈 거거든. 나폴리에 들렸다가 제노바로 돌아가는 거지.
그래도 자넨 운이 좋은 거야. 우리 세 명 중에서 메렐리한테 사기를 당하지 않은 건 자네뿐이잖아. 그렇죠, 주인장?
에?
아이, 그 자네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 메렐리를 욕하진 말게나. 착한 사람이야. 그 사람한테 도움받은 사람들도 많다고. 바이아 블랑카에 안 가고 여기 남았으면 지금쯤 아마 크게 성공했을걸.
아, 뭐 그것도 맞는 얘기긴 하죠. 하긴 그 사람은 통이 작아서 망한 거야.
음,
혹시 그 메렐리 씨가 로스 아르테스 거리에 살던 분 맞나요?
너도 아는 사람이냐?
저도 찾는 중이에요. 저희 친척 아저씨인데 그분을 만나야 엄마가 계신 곳을 알 수 있거든요.
엄마? 너희 엄마 말이냐?
네, 안나로 씨라고 해요. 혹시 아는 분 계세요?
아, 글쎄, 처음 듣네.
음,
반년 전까지는 바렌테스 거리의 저택에서 일하셨대요.
모르겠는데.
어,
그렇다고 벌써 포기할 필요는 없단다. 부에노스아이레스가 큰 도시긴 하지만 그래도 이탈리아 사람은 어떻게든 찾을 수 있을 테니까.
하지만 주인장, 메렐리랑 친척이라면 같이 바이아 브랑카로 갔을지도 모르잖소.
음, 많이 힘들겠는데. 마차를 타도 이십 일은 걸리니까.
이십 일이요?
다른 아는 사람은 없니?
한 달 전쯤 페피노 극단이라고 인형극단이 여기 도착했을 텐데 혹시 아세요?
흠, 들어본 적 있나?
아니요.
아, 잠깐만. 혹시 페피노라면 여자애 세 명이랑 다니는 콧수염을 기른 남자 말이냐?
맞아요! 그분이에요!
아, 이 동네에 그런 사람이 있었나?
나도 잘은 모르는데 항구 술집에서 잠깐 봤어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는 이탈리아인들의 동네에 오지 않겠다. 우린 아르헨티나에서 최고로 인기 있는 극단이 될 거라고 이러면서 큰 소리를 치던데.
이 근처에서 인형극을 할 만한 장소가 어디에 있죠?
글쎄다, 아무래도 시장에 있는 라파스 거리가 적당하겠지.
거기가 어딘데요?
로스 아르테스 거리는 안다고 했지?
네.
그 거리 바로 옆이야. 메렐리가 살던 집 근처지.
저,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에?
고맙습니다.
어...
저기,
아, 그래 꼬마야, 어떤 걸로 줄까?
어, 그게 아니라 혹시 이 근처에서 인형극 공연을 하는 극단을 아세요?
글쎄, 시장 주변이라 이것저것 공연이 많긴 한데. 아, 손님, 뭘 드릴깝쇼?
아, 여러분 이 옷 한번 보고 가세요. 싸싸고 질 좋은 옷입니다. 색깔도 아주 예뻐요. 원하는 색으로 고르기만 하세요.
어,
일단 입어보시고 마음에 들면 사시면 됩니다.
저기, 전 이탈리아에서 온 페피노 인형극단을 찾고 있는데요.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저기, 그게 아니라 전
음, 보다시피 난 눈이 멀어서 볼 수가 없단다. 그 사람들이 연주하는 노래를 아니?
내가 신은 예쁜 구두는.
아, 그 노래라면 들어본 적 있어.
예? 정말이에요? 어디서요? 언제요?
돌아다니면서 공연하는 것 같던데 광장 앞에서 기다리면 언젠간 만날 수 있을 거야.
고맙습니다.
아, 인형극이라면 근처에서 봤단다. 일요일에 오던데.
일요일이요?
어, 저쪽 거리로 내려가면 다른 공연도 많이 볼 수 있어. 난 자주 가진 않지만.
고맙습니다. 어, 참새네. 오랜만에 보지, 아메디오? 아, 피곤하다. 혹시 여기 있으면 피오리나가 지나가는 걸 볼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너무 피곤해, 아메디오. 어젯밤에 잠을 거의 못 잤거든.
이리 와. 야, 거기서. 거기서.
응.
그 이름도 유명한 페피노. 시뇨라 시뇨라 다 안녕하셨죠? 돈은 일단 보고 나서 내도 됩니다.
피오리나.
모두가 보면 놀라는 명장면들, 그 이름도 유명한 페피노. 다들 모여봐요. 여길 보세요. 즐거운 인형 가족들이 찾아왔어요. 모두가 흠뻑 빠지는 명장면들, 그 이름도 유명한 페피노. 시뇨라 시뇨라 다 안녕하셨죠? 돈은 일단 보고 나서 내도 됩니다. 모두가 보면 놀라는 명장면들, 그 이름도 유명한
어, 줄리에타. 혼자 신을 수 있지? 저기 봐, 나무가 많네.
피오리나!
요샌 영 물건이 시원찮아요.
에이그 그러게 말이에요.
에? 어, 원숭이네. 희귀종이에요. 저 정도면 비싼 값에 팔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내가 잡아보죠. 예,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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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녀석이. 좋아, 그럼 이번에는 지, 오, 아이, 저 녀석 좀 잡히기만 해봐 저걸.
여러분, 지금부터 펼쳐질 공연을 보시고 나면 감동이 밀려들 겁니다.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 없는 슬픈 사랑 이야기.
어? 아메디오? 아메디오!
어? 아, 뭔 일이냐, 피오리나?
아빠, 아메디오예요. 마르코가 왔어요.
아메디오? 지금 제노바에 있어야 하잖아.
아메디오라고? 정말이네.
우와. 신사숙녀 여러분, 급한 볼일이 생겨서 공연을 연기하겠습니다. <laughs>
마르코랑 같이 왔어, 아메디오? 마르코 지금 어딨어? 어?
음?
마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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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르코, 마르코, 마르코. 피오리나? 피오리나? 피오리나! <laughs> 피오리나, 이거 꿈 아니지? 난, 난 네가 꼭 올 줄 알았어. 피오리나, 근데 엄마는? 음, 아니야, 만나게 될 거야. 자, 이따 가자. 응.
마르코 로시와 페피노 극단의 꿈만 같은 두 번째 만남을 위하여 건배!
건배!
음?
에, 그건 그렇고 이 먹음직스러운 음식 좀 봐라. 음. 게다가 가격도 아주 싸단 말이지. 그동안 내가 일부러 보카마을에 안 오려고 했던 건 정말이지 엄청난 실수였던 것 같구나. 역시 이탈리아 사람은 이탈리아 사람들이랑 어울려야 하는 거야. 그쵸, 주인장?
아, 그럼요.
오늘 밤엔 이 근처에서 묵도록 하자. 그건 그렇고 마르코, 이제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이렇게 귀여운 아메디오랑 너는 언제나 우리 페피노 극단의 가장 반가운 손님이니까. 암 그렇고 말고 새로운 스타 아메디오만 있다면 우리 부에노스아이레스 시민들의 열렬한 환호와 사랑을 받게 될 거다. 우리 페피노 극단이 지나가면 길 가던 사람들은 걸음을 멈추고 집안에 있던 사람들도 모두 나와서 구경을 하겠지. 그리고 그중엔 네 어머니도 계실 거고 말이야. 이제 찾는 건 시간 문제야.
고맙습니다, 아저씨. 하지만 저는...
아빠, 마르코네 엄만 바이아 블랑카로 가셨나 봐요. 그래서 마르코는 그쪽으로 내려가기로 했대요.
오, 바이아 블랑카? 아, 뭐 거기가 어딘진 몰라도 아메디오, 아니 마르코가 거길 가야 한다면 아무래도 우리도 같이 가야 하지 않겠냐? 에? 어차피 우린 모두 한 가족이나 다름없으니까. <laughs>
페피노 아저씨!
정말 고마워요, 아빠. 아빠가 이렇게 빨리 결정을 하실 줄은 몰랐어요.
아, 뭐 당연한 일을 갖고 고마워할 것까지야. 아빠는 옳은 일엔 항상 앞장서잖니. 에, 그런데 그 바이아 블랑카란 데는 물론 부에노스 아이레스랑 가까운 곳이겠지.
어, 아니요. 남쪽으로 한참 가야 하는 작은 마을이에요.
뭐라고? 자, 작다고? 게다가 멀기까지?
네, 기차로 이틀 걸린대요.
아, 그래?
마차로는 이십 일이에요. 그 정도면 금방이죠.
아버지, 매일 큰 건물에 둘러싸인 도시를 보는 게 지겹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엔 시골로 가봐요.
아, 잠깐만, 기다려, 콘체타.
저흰 벌써 결정했어요. 아버지가 안 가신다면 저희끼리 갈 거예요.
아메디오도 갈 거예요.
아이, 그, 저, 뭐...
아저씨.
제발요, 아빠.
어, 아, 이걸 어떡하나? 에라, 모르겠다. 좋아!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알았다. 바이아 뭐?
바이아 블랑카요.
블랑카요.
바이아 블랑카로 냅다 달리자!
고마워요, 아저씨. 고마워요, 콘체타 누나. 고마워, 피오리나.
아득한 바다 저 멀리 산살고 물길 서러도 나는 찾아가리. 외로운 길 산만리 바람아 구름아 엄마 소식 전해다오. 엄마가 계신 곳 얘가 거긴가. 엄마 보고 싶어, 엄마 그리워요. 언제나 안겨줘 따뜻한 품에. 엄마 어디 계셔? 엄마 대답해줘요. 가도 가도 끝없는 산만리.